현두한테 어흥 해봐. 현도. 아우, 형아. 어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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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현도. 아이고, 서현도. 어흥. 어흥. 서현도 어흥. 정호, 정호 해봐. 현도한테 어흥 해봐. 형아 좋대. 어흥. <laughs> 좋대, 정호야. 형아 너무 좋대. 같이 놀지. 어흥. 어흥, 서현도. 어흥. 정호도 해봐. 현도한테 해봐. 형아 쳐다본다. 해봐. 우리 정호 해봐. 안 할 거야? 아, 그쪽으로 할 거야? 어흥. 현도. 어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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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서현도. 어흥. 앙. 어. 어.